안녕하세요. 렙맘입니다. 저희 오늘 선글루 베이비가 왔어요. 베이비. 아우, 진짜 너무 예뻐요. 들 자꾸 나올라 그러네. 베이비들. 여기 허물 벗었는데 누가 벗었는지 몰라요. 한 명이, 요 중에 4명 중에 한 명이 먼저 태어났는데 허물 벗고 똥 싸면 밥을 먹일 수 있다는데 누가 쌌는지 몰라서 모르겠어요. 다 허물 벗고 똥 다 싸면 한꺼번에 줘야 되겠어요. 요 중에 한 마리가 허물 벗고 똥은 쌌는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1시간 반 타고 왔어요. 일산에서. 근데 누가 허물 벗고 똥을 쌀지 모르지만 거의 뭐 하루 차이니까 같은 날 밥 줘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두 마리 두 개 알을 낳고 네 개 알 중에 보면 표시가 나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얘랑 얘랑 밴드가 똑같죠? 재수 밴드처럼. 근데 또 얘랑 얘랑 또 같아요. 분명한 것 같아요. 우리 얘랑 선글루 엄마 한 엄마, 또 얘는 줄무늬 밴드 있는 얘는 또 같은 엄마인 것 같아요. <laughs> 유전자는 속일 수가 없죠. 유전자 검사 해보나 마나인 것 같아요. 아, 예뻐요. 아, 휘싱 한번 했으면 좋겠다. 휘싱. 진짜 예쁘다, 야. 가까이 오네요. 은신처를 만들어줘야 되나? 여기는 오늘부터 베이비들의 유치원이라고 부를게요. 그리고 오늘 또 온 우리 집 식구, 여기 레게들. 여기는 벨스노우인 것 같아요. 그만 가네요. 뭔 소리다. 아이고, 귀뚜라미들이 아우성을 하네요. 아직 작아서 울지 않, 조금만 더 크면 또 울고불고 난리나고. 진짜 귀뚜라미 음향효과. 색깔이 좋네요. 선글로 준성체인 것 같습니다. 아우, 덥네요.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서 치맥 한잔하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얘는 야가 벨스노우네. 벨스노우. 아, 맞네. 여기 흰 색깔 띠 스노우.
벨 알비노, 맥스노. 확실히 특징들이 다 나타났네요. 가만히 있네. 죽은 척 하나? 그리고 또 여기 벨 정글, 벨 알비노의 특징, 여기 <laughs> 짙은 갈색 점들이 나타나죠. 벨 알비노. 정글은 모르겠네요. 확실한 정글은 아닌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정글 같기도 하고 머리 부분이 정글 같으네요. 몸은 모르겠네요. 정글 <clears throat> 같고 1시간 반을 달려왔으니까 피곤하겠죠. 빨리 찍고 쉬게 해야 되겠습니다. 얼른 받고 여기도 한 마리 있습니다. 아, 여기 참 특이하네. 이쁘네요. 약간 크림색 같기도 하고. 벨 WY. 아, 하얀색 WY. 아, 우리 하루 한 개도 안 줬다고, 치킨 하나도 안 줬다고 지금 항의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서 동영상 찍고 있는데. 보자. 또 새로운 우리 집 가족. 얘가 정글 같으네요. 맞네요. 벨 정글. 얘가 아까 그것보다 더 정글 같은 분위기가 나네요. 벨 정글, 벨 알비노, 짙은 갈색 특징. 그리고 또 여기 얘는 또 뭐야? 선글로네. 색깔이. 선글로가 하이포 텐저린에 슈아텐에 발디 트램프 알비노라고 하던데 맞는지 모르겠네. 맞는 것 같은데. 슈아텐 슈퍼 하이포 텐저린. 그리고 여기 꼬리에 carrot tail. 그리고 여기 발디 <laughs> 트램프 알비노. 그래서 선글로라고 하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얘도 벨 정글인가? 그러네. 벨 정글. 진짜 머리가 정글이네. 작습니다. 기존에 있는 것보다 아승 준아승체라고 해서 작네요. 작아서 귀엽네요. 아, 제가 너무 우리 얘가 엄마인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같이 엄마랑 한번 보여주면 얘가 엄마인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낳았다더라. 3월 22일 날 메이팅. 얘하고 또 누굴까요? 제 엄마. 또 얘인가? 4월 9일 날 메이팅하네. 얘인가? 얘하고 얘하고. 얘인가? 알 낳았다. 오, 저기 알 낳았네요. 오, 알 낳았네요. 아유, 알 낳았습니다. 얘 아니면 얘. 다 여기 선글루 알들이니까 여기 확실히 얘 알은 3월 20일 얘가 알 맞습니다. 빨리 알을 지금 꺼내야 되겠네요. 다음에 또 찍어서 올릴게요.